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유진 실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파주 운정 신도시 내의 두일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지티엑스 운정역까지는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고급 주택단지고요. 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아이가 걸어다닐 수 있는 위치에 있어서 정말 아이 키우기에 좋은 입지입니다. 네, 주변에 기본 인프라와 근린공원들이 있어서 정말 살기 좋은 동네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보실 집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네, 오늘 보실 집 외관의 모습입니다. 일, 이, 삼 층 전체를 모노타일과 징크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색상은 보시는 것처럼 다크한 그레이 톤으로 굉장히 어, 모던한 느낌입니다. 대지 면적은 오십사 평, 일 층, 이 층 다락까지 실제로 사용하시는 실사용 면적은 약 칠십 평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앞쪽으로 주차를 하셔야 되는데요. 라인은 하나 그려져 있긴 해요. 그런데 이쪽 앞쪽으로 또 옆으로 공간이 있어서 이 공간에 살짝 차를 비스듬하게 세우실 경우 두 대는 충분히 들어가시고요. 이쪽 안쪽에 포치가 살짝 설치가 되어 있는데 내 차는 햇볕을 맞으면 안 된다, <laughs> 무조건 위에 지붕이 있어야 된다 하시는 경우 위쪽으로 어, 넥산 정도 설치 추가하시면 어, 훨씬 차에 대한 보호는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어, 앞쪽으로 입구에 보시면 이렇게 합성 데크로 마감해 주셔서 관리에 훨씬 용이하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화문도 이렇게 두꺼운 제품으로 잘 설치해 주셨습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전실의 모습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한쪽 벽면에 이렇게 타일 육백에 천이백짜리 큰 사이즈의 타일을 벽에서부터 바닥까지 연결해서 어, 시공을 해주셔서 굉장히 멋스럽고 음, 뭔가 포인트 되는 느낌이 강하게 드네요. 한쪽에 일괄소등 버튼 잘 설치되어 있고요. 어, 이쪽으로 네 칸짜리 신발장이 위아래 길게 키 큰 장으로 어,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어, 띄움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예. 이 집은 가운데 중문이 아치형으로 되어 있어요. 굉장히 깔끔하고 약간 프렌치풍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들어가 보실게요. 네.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좌측에 있는, 어, 화장실이에요. 네, 이 화장실은, 어, 게스트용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쪽에 딱 볼일 보시는 변기와, 어, 세면대, 네, 화장대, 어, 거울 정도 <laughs> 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 씻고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하시라고 바로 입구에 있네요. 그러면 안쪽 일 층 안쪽에 있는 거실 한번 보실게요. 어, 이 집은 일 층에 방이 없는 구조예요. 거실과 주방으로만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굉장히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짧은 쪽이 오 미터가 넘고 긴 쪽이 육 미터가 넘는 사이즈예요. 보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 네, 도장 마감을 잘 해주셨고 바닥에 폴리싱 타일로 마감 처리해 주셨어요. 전체적인 이 골드 포인트로 조명을 주셔서 되게 우아하고 아늑한 느낌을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도 실링팬 위쪽에 설치되어 있고요. 실링팬 있는 요 우물형 천정도 가운데 모양을 더 덧대어서 굉장히 조금 더 센스 있어 보이네요. 어, 물론 위쪽에, 어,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고요. 바깥쪽으로 바로 연결 데크로 나가실 수 있는, 예, 이렇게 샤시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거실 되게 넓은 사이즈 보셨는데요. 보시면은 일 층에 거실하고 주방, 화장실 정도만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쪽 한 켠으로 이렇게 구획을 이렇게 나누셔서 이쪽을 다이닝 룸의 용도로 이렇게 분리해 놓으신 것 같아요. 굉장히 그 어, 자연스러운 <laughs> 자연스러운 <laughs> 말이 재밌으시네요. 네, 갑자기 숲이 생각나고 막 사슴이 생각나는 이런 멋스러운 조명도 있고요. 요 밑쪽으로 뭐 육 인용 식탁까지 충분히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같이 마주하고 있는 주방 한번 보실게요. 네, 주방의 모습입니다. 앞쪽으로 거실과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 어, 십일자 주방인데 이렇게 앞쪽으로 싱크볼 넣어주셔서 설거지 간단하게 과일 씻으면서 앞에 있는 식구들과 네, 눈 아이 컨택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들어오시면서 이쪽으로 냉장고 두 대 자리 충분히 보이시고요. 위쪽으로까지 상부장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가 이렇게 시스템 수납장도 잘 설치해 주셨네요. 이렇게 색상도 약간, 어, 광이 있는, 어, 밀크톤 화이트로 전체적으로 굉장히 우아하고 화사한, 어, 느낌의 싱크대 장이에요. 예, 여기에 조리대 시설, 어, 공간도 충분하시고요. 역시 환기창 보이시고, 여기는 삼 구, 어, 인덕션, 네, 렌지인데 두 구에는 인덕션, 하나는 하이라이트 제품을 사용해 주셨네요.
어, 전체적으로 뭐 싱크대 십일자 충분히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여기 주방에서 조금 모자르다 싶은 수납을 활용하실 수 있는 바깥쪽, 예, 데크로 한번 나가볼게요. 네. 네, 이렇게 데크 모습입니다. 물론 이 데크가 앞쪽에 아까 거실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어, 말씀드린 대로 요 공간쯤은 저라면 이쪽에 sunroom을 요 사이즈에 맞게 한번 설치를 하시면 혹시 주방을 조금 더 넓게 쓰시겠다 하신 분들은 어, 요 sunroom의 활용도도 굉장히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돌아서 거실 쪽으로 한번 연결해서 가볼게요. 예. 이렇게, 네. 어, 사이즈 느껴지시나요? 네. 충분히, 물론 이 댁이 그 도심지에 있다 보니까 마당 사이즈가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이 정도면 요 앞에 어, 응접 세트 정도 놓고 차 한잔 하실 수 있는 활용도 다 가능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뭐 한켠에 텐트까지도 칠 수 있는 정도 사이즈는 됩니다. 그 이 집이 어, 도로에 사실 접해하고 있는 위치예요. 택지에 있다 보니까. 근데 보이시겠지만 앞쪽에 이렇게 완충 녹지를 어, 만들어 놓으셔서 어, 저쪽 바깥쪽에 길을 걸으시는 분이나 차가 지나가시면서 저랑 눈 마주칠 일은 <laughs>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약간 단차도 높은 편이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입구 쪽에 있는 어, 이 층으로 올라가시는 계단과 어, 계단 밑에 창고를 보시겠습니다. 올라가시기 전에 이렇게 창고를 보시면 수납이 불편하실 수도 있겠다고 보여지시지만 사실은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안쪽, 이 뒤쪽까지도 있어서 어, 계절짐이나 조금 잘 안 쓰시는 물건들은 한쪽에 수납도 가능하시고요. 음, 청소용품, 청소기, 예, 그런 거 수납하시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한쪽에 골프백 같은 거 키 큰 높이에 충분히 수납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계단이, 주택 같은 경우 계단 밑에 이런 활용도가 꽤, 꽤 쓸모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실게요. 이렇게 이 층 올라오시는 계단은 이렇게 멀바우 상판으로 단단하게 튼튼하게 잘 만들어 놓으셨고, 앞쪽에서 보이시는 화이트와 멀바우 색깔 원목색이 잘 어우러져서 굉장히 어, 멋스럽습니다. 이렇게 안전바도 잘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 층은 아까 일 층에 방이 없었잖아요. 이 층에는 방 세 개, 그 다음에 욕실, 화장실 두 개, 그 다음에 세탁실 이렇게 구성으로 보시면 됩니다. 바로 올라오시자마자 좌측에 있는 공용 화장실부터 보실게요.
보이시나요? 이 사이즈 느낌? 네, 화장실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어, 욕조가 들어가고도 또 한쪽에 이렇게 샤워 시설이 들어갈 정도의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 욕조에 반신욕 충분히 편하게 하시고 이쪽으로 만들어주신 해바라기 샤워기 이것도 또 이렇게 활용 가능하세요. 그리고 한쪽 한켠으로는 세면대와 변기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공용 화장실 바로 앞쪽으로 있는 작은 방 하나 보실게요. 네. 요 방, 작은 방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한쪽으로 붙박이장이 굉장히, 예, 쓸모있는 붙박이장이 여섯 칸, 문 여섯 칸짜리 한쪽으로 다 벽면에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예쁜 창이 벽면으로 하나 이렇게 있어서요. 여기를 혹시 따님이 있으시다면 이 방을 따님을 주시면 참 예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쁜 두일마을의 전경 풍경이 되게, 되게 감성적으로 만드는 그런 창 뷰입니다. 네, 그러면 이 복도를 따라서 그 옆쪽에 계단실 옆에 위치한 또 하나의 작은 방 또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이 방도 역시 아까 방처럼 사이즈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이쪽 방 같은 경우는 사실 어, 다른 방들에 비해서 지금 붙박이장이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계단 밑 작은 어, 공간이 하나 있어요. 요곳은 어, 아까 그 방 딸 줬으니까 이 방은 <laughs> 아들 줄까요? <laughs> 네, 그래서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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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선견인가요? <laughs> 네. 요 공간을 어, 창고도 또 가능하시지만 어느 정도 옷 수납도 가능하실 걸로 봅니다. 네. 네, 그러면 이 방 옆쪽 복도 끝쪽에 위치한 안방, 네, 보실게요. 네, 안방, 네, 역시 사이즈 딱 쓸모 있는 사이즈고요. 침대랑 한쪽에 역시나 여기도 다 붙박이장이 이렇게 어, 고급스러워 보이는 소재로 잘 만들어져 있어요. 아까 방보다 칸, 문칸이 하나 더 있죠? 일곱 칸. 네, 그래서 당연히 수납도 훨씬 더 어, 많이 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쪽으로 이렇게 아치형으로, 예, 출입구를 만들어 놓으신 어, 안쪽에 파우더룸하고 어, 안방 화장실 보실게요. 안방 안쪽에 있는 파우더룸, 예, 세면대 양쪽으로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데요. 요 수납장은 보시면 위쪽에 대리석 상판을 올려주셨고 되게 멋스러운 청록빛 클래식 블루로 이렇게 장을 어, 마감을 해주셨어요. 골드 포인트로. 어, 굉장히 예쁘네요. 이쪽에 이렇게 세면대 설치해 주셨고요. 안쪽은 거울로 보이시고요. 뒤쪽으로는 파우더룸, 네, 이 공간에서 화장대로 충분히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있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네, 사이즈 딱 쓰기 좋은 사이즈. 네, 여기 편하게 변기 있으시고 수건장. 앞쪽으로, 어, 안쪽으로 이렇게 파티션 각, 어, 내어주셔서 편하게 샤워하시는 공간 분리해 주셨고요. 이쪽으로도 보시면 환기창은 굉장히 큰 사이즈로, 욕실에서 보기 드문 조금 큰 사이즈 환기창을 내어주셨네요. 네. 그러면 이제 안방에서 어, 복도 쪽으로 나오시면 옆에 바로 계단 앞쪽으로 위치한 여기, 네, 뭘까요? 세탁실입니다. 어, 방들이 있는 곳이니까 이렇게 바로바로 어, 세탁물 빼놓으시기 좋으시겠죠? 이렇게 멋스럽게 루버 셔터로 마-, 마감을 해주셔서 문을 닫아 놓으면 약간 갤러리 창 느낌, 네, 멋, 멋있네요. 화이트로. 자, 이렇게 보시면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위아래 워시타워 형태로 들어가실 수 있게 공간 만들어 주셨고요. 한켠에 역시 이렇게 애벌 빨래 가능하신 수전이랑 이렇게 싱크볼 만들어 놓으셨네요. 네, 닫아 놓으면 굉장히 깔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삼 층 다락 공간으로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여기 삼 층 다락의 모습입니다. 사이즈 어마어마하고요. 아 참, 이곳도 역시 보일러, 네, 가동, 네, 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잘, 짧은 가로 길이가 삼 미터 정도 넘고요. 이 긴 쪽 세로 길이가 팔 미터 가까이 돼요. 층고도 보시겠지만 지금 낮은 것도 꽤 쓰기 좋은 높이고, 지금 제일 높은 층고가, 어, 이천오백, 이 미터 오십이 나옵니다. 음, 다락이라고 말하기, 어, 무색할 정도로 층고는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그리고 이렇게 한 켠에, 어, 수전, 예, 이렇게 물 쓰실 수 있는 곳과 이렇게 수납장을 예쁘게 포인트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라벤더 바이올렛으로 이렇게 컬러 플레이를 하셔서 이렇게 골드 포인트까지 하시니까 굉장히 발랄한 느낌. 네, 어우, 깜찍하네요. <laughs> 네, 아주 좋습니다. 마음에 듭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 안쪽으로도, 어, 공간이 있어요. 이 문을 또 열으시면, 네, 보이시나요? 여기도 깊이가 꽤 좋죠. 물론, 어, 지붕의 모양을 따라서 낮은 쪽의 경사도가 굉장히 낮아지긴 하는데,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낮은 쪽에 매트 같은 거 놓아서 침대로 쓸, 어, 쓸 수 있게 해주면 아이들은 굉장히 안정감이 들어서 굉장히 좋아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또 더 좋을 수 있는 부분이 있죠? 네, 집에, 예, 꼭 있었으면 하는, 누구나 누구나 원하는 요 베란다 공간. 네, 한번 보실게요.
네, 베란다 공간 사이즈 보이시죠? 어, 굉장히, 어, 딱 쓰시기 좋은 정도의, 예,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감도 위쪽으로 이렇게, 예, 포치도 위에 만들어 주셨고 난간 잘 설치해 주셔서 이 정도 사이즈에는 뭐 바베큐를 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 공간을 그렇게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한쪽에 수전이랑 뒤쪽에 전기까지 다, 어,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활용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쪽에 말씀드렸듯이, 어, 외부에 노출되어 있지 않아요. 크게 어, 나무가 굉장히 높이까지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이 나만의 공간으로 또 충분히 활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살고 싶어 하시는 두일마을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화이트 컬러 특유의 모던함에 골드, 바이올렛, 블루 등의 어, 톡톡 튀는 색깔들을 믹싱해서 아주 영한 느낌이 되게 인상적인 그런 집이었습니다. 자유로 진입 오 분, 그리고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도 인접해 있고요. 그리고 버스 정류장도 이 분 거리에 있어요. 어, 편의점, 대형마트도 어, 삼 분 거리에 다 이용하실 수 있는 아주 굉장히 살기 좋은 위치에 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신 집 보시고 싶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네, 민성하우스의 이주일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